혁아, 혁이 삐졌다? 혁이 못생겨서 캠핑장 못 가겠네. 큰일 났네 이제.
아빠는 아빠.
왜 나빠? 아빠 왜 나빠?
아빠 거기 때렸네.
아빠가 언제 혁이 때렸어? 거짓말쟁이. 혁이.
간질 간질 간질.
간질 간질? 혁이. 혁이 어제 오줌 쌌어?
아니야.
안 쌌어? 저기 그럼 빨래하고 있는 건 누가 오줌 싼 거야?
빨래가 뭐예요?
어? 이불 저쪽에 시야 누가 했어? 이불에다가.
이건 아빠.
아빠가? 아빠가 시야했어?
네.
어제 혁이 시야에서 팬티 안 갈아입었어?
네.
진짜?
네.
윤희 형한테 물어본다?
안 돼.
그러면 현이 형한테 물어볼까?
아빠 못생기는데 물어봐.
응? 혁이. 혁이 많이 이제 좀 안 삐질 거야?
네.
아빠랑 같이 캠핑장 가자.
네.
캠핑장 가서 재밌게 놀아요.
네.
쪼쪼. 사랑해, 혁아.
아빠도 사랑해요.